안녕하세요, 동물돋보기입니다. 여기 한 마리의 숫사자와 호랑이가 서로 치열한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1차전에서는 호랑이가 유리한데요. 호랑이는 물어뜯으려는 사자를 밀어내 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뒷발에 힘을 주고 상체를 들어올려 더 높은 위치를 점한 채 사자의 펀치 공격을 막아내고 목을 물려 합니다. 그러나 사자의 무성한 갈기 때문에 사자는 이 찰나의 위기를 넘길 수 있었고 분노한 사자의 반격이 시작되는데요. 사자는 주로 한쪽 발로 펀치를 날리며 호랑이를 밀어붙이다 바닥에 놓인 호랑이를 공격하고 물어뜯으려 합니다. 하지만 아래에서도 현란한 펀치를 날리며 반격하는 호랑이를 쉽게 제압하지 못하는데요. 급기야 서로가 쉽지 않은 상대라는 것을 알게 된 호랑이와 사자는 탈출을 시도하지만 지형적 조건상 둘 모두 빠져나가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둘 중 하나는 쓰러져야 한다는 것을 직감한 둘은 다시 본격적인 혈투에 들어가고 호랑이는 전술을 바꾸어 사자의 정면보다는 엉덩이 부분을 물거나 큰 먹잇감들을 사냥할 때처럼 뒤에서 달려들어 사자의 척추를 물어뜯으려 합니다. 그러나 갈기가 무성한 사자의 목을 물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크게 발버둥 치는 숫사자의 반격으로 호랑이의 공격은 무위로 돌아가는데요. 결국 지쳐버린 두 맹수는 잠시 휴식을 가진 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펀치와 물어뜯기 공방전을 벌인 후 서로 상처만을 남긴 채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번 전투에서는 사자가 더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패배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드넓은 대낮에 아프리카 초원에서 두세 마리 암사자와 새끼 사자들이 사냥한 누고기로 배를 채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주변으로 하이에나 무리가 몰려들더니 어느새 한눈에도 20마리에서 30마리는 되어 보이는 엄청난 수로 불어나 버렸는데요. 이거 점점 불안해지는데 이 정도의 점박이 하이에나 무리가 달려든다면 암사자 두세 마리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게 됩니다. 사자들은 이를 알고 있는지 열심히 고기를 뜯고 있지만 하이에나들의 수는 점점 더 불어나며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는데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것을 느낀 어미 암사자는 식사를 멈추고 정면으로 엄청난 수의 하이에나들과 맞서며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급기야 하이에나들을 쫓아내기 위해 두 마리 암사자들이 돌격합니다. 점박이 하이에나들은 잠시 물러나지만 오히려 이를 기다렸다는 듯 한 마리 암사자를 사방에서 둘러싸고 포위하는데요. 마침 다른 암사자 두 마리가 달려와 구해주었으니 망정이지 자칫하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점박이 하이에나들은 이리저리 우르르 몰려다니며 암사자들을 교란해 그들의 고기를 가로채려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서북쪽 저 멀리에서 이를 알아채고 급히 달려온 숫사자 한 마리가 모습을 드러내자 상황은 급변합니다. 숫사자 한 마리의 등장으로 하이에나들은 주춤주춤 물러나더니 급기야 꼬리를 말고 모두 일시에 도망가기 시작하는데요. 아프리카 초원에서 숫사자 한 마리의 위용이 얼마나 엄청난지 단숨에 알 수 있게 해주는 장면입니다. 아프리카 초원의 나무 그늘 사이에서 한 마리의 숫사자가 뭔가를 사냥할 것처럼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기며 접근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목표물이 사정거리 내에 들어왔다고 판단한 숫사자는 전속력으로 달려가며 목표물인 치타를 공격하는데요. 사자의 접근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던 치타는 뒤늦게 몸을 일으켜 자리를 피해보지만 사자는 치타를 내쫓는 것에서 만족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숫사자는 마치 먹잇감을 사냥할 때처럼 치타를 덮치더니 치타의 목덜미를 날카로운 송곳니로 세게 물어버렸는데요. 체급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치타의 머리가 통째로 사자 입안에 들어갈 듯합니다. 그런데 뒤따라온 또 다른 숫사자 한 마리가 붙잡힌 치타의 하반신을 물어뜯으며 공격하는데요. 주변을 지나가던 다른 두 마리의 치타들은 이 경악할 만한 광경에 크게 놀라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치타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육상 육식 동물이지만 아프리카에서 가장 불쌍한 동물 중 하나일 겁니다. 특히 사자는 치타에게 있어 사신과도 같은 존재인 반면 치타는 사자를 전혀 공격할 수가 없는데요. 사자들은 치타의 흔적만 발견되면 기어코 찾아내서 죽여버리는데 치타는 모든 것이 속도를 위해 진화되다 보니 사자 같은 강력한 포식자와 사투를 벌이는 것은 엄두도 낼 수 없습니다.
숫사자 한 마리를 따라 다 자라 암사자 몇 마리가 심상치 않은 표정으로 리카운 무리들을 향해 접근합니다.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다는 듯 단단히 벼르고 찾아온 이 사자들은 대낮에 자신들의 영역 안으로 들어와 한가롭게 낮잠을 자고 있는 리카운들을 철저히 응징하려는 듯한데요. 네 마리 암사자가 리카운 무리들을 향해 접근하더니 그중 한 마리가 갑자기 전속력으로 달려들고 깜짝 놀란 리카운들은 사방으로 흩어져 달아납니다. 대부분의 리카운들이 도망쳤지만 그중 한 마리가 숲을 사이에서 사자들에게 붙잡혀 공격당하고 있는데요. 암사자는 잘 보라는 듯 리카운 한 마리의 목을 물고 나머지 리카운 무리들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리카운 한 마리를 물고 어슬렁어슬렁거리며 돌아다니던 암사자는 그래도 분이 안 풀렸는지 죽은 리카운을 내려놓고 또 다른 리카운들을 쫓아가며 공격하는데요. 리카운들은 붙잡힌 동료를 구하려는 듯 멀리서 안절부절하며 쳐다보고 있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사자들이 이처럼 리카운을 철저히 응징하는 것은 이들로부터 자신들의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인데요. 그러나 사자들은 이렇게 리카운들을 쫓아내놓고 리카운들이 먹이를 사냥하며 다가와 먹잇감을 빼앗아가기도 합니다. 왜 표범들은 굳이 힘들게 사냥감을 높은 나무 위로 끌고 올라가 힘들게 먹고 잠도 나무 위에서 자는 걸까요? 이 장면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방심한 표범 한 마리가 대낮에 한가롭게 언덕 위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범에게 들키지 않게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숫사자가 있는데요. 지금 그렇게 누워서 태평하게 있을 때가 아닌데 숫사자는 이 표범을 단순히 쫓아내는 데서 만족하지 않고 반드시 붙잡아 끝장을 내버리겠다는 듯 인기척을 숨긴 채 언덕 바로 아래까지 바짝 다가갑니다. 사자가 언덕 위로 펄쩍 뛰어오르자 그제서야 사자의 접근을 알아챈 표범은 다급히 발톱을 휘두르며 저항하지만 뒷걸음질치며 언덕 아래로 떨어질 뿐인데요. 표범은 언덕 아래에서 필사적으로 도망쳐 달아난 덕에 나무 위로 피신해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표범 역시 치타처럼 사자에게는 보이면 즉시 처단해야 하는 경쟁 상대이자 새끼들을 해칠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표범은 남아프리카에서 아무리 크게 자란 기록상의 수컷이라 해도 꼬리까지 합쳐 몸길이가 262cm에 체중이 96.5kg에 그칩니다. 그러나 사자는 암사자들 중 매우 작은 개체가 100kg을 쉽게 넘기며 숫사자의 경우 200에서 300kg에 달하는 만큼 표범에게는 맞서기 어려운 상대입니다. 태양이 이글거리며 아프리카의 모든 것을 말려버리는 건기, 아프리카 들개로 불리는 리카운들에게는 하루하루 버티는 것이 고역입니다. 벌써 많은 새끼들이 물을 마시지 못하고 먹이를 먹지 못해 목숨을 잃은 상황. 새끼들을 위해 더 이상 물가를 하이에나 무리들에게 내줄 수는 없습니다. 체급상 엄연히 리카운들은 하이에나들에게 열세지만 이들의 리더는 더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하이에나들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리카운들이 동원되었는데 하이에나들은 마침 어렵게 구한 코끼리의 사체를 지키는 동시에 물가에서 자신들의 영역까지 동시에 지켜야 하는 난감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물러서지 않고 용감하게 달려든 리카운들은 그 와중에 한 마리의 하이에나를 고립시켜 완전히 포위한 데 성공했습니다. 두세 마리의 리카운이 하이에나의 주의를 끄는 동안 하이에나 후방에 있는 리카운이 달려들어 하이에나의 엉덩이를 물어뜯는 방식의 공격이 계속되자 시간이 갈수록 하이에나는 뱅글뱅글 돌며 체력을 소모하고 상처가 많아져 가는데요. 결국 견디다 못한 하이에나들이 물가에서 자신들의 영역을 포기하고 물러나자 리카운 무리는 모두가 마실 물과 식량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평화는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 늑대 무리의 울프 pack 전술은 매우 위협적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사방에 많은 늑대들이 퍼져 있다가 먹잇감을 발견하면 어리거나 서열이 낮은 개체들이 몰이에 나서고 우두머리 부분 늑대는 부하 늑대들이 사냥감을 몰아오며 미리 매복하고 있다가 일시에 덮쳐 최후의 일격을 날리는 것인데요. 우두머리 개체 지휘 아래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강력한 조직력을 발휘하는 늑대들은 때로는 거대한 초식동물마저 위협할 정도로 대단합니다. 이 같은 늑대들의 전술은 우리 인간들의 전쟁인 2차 세계대전 당시 유보트 잠수함대에 적용되어 놀라운 위력을 발휘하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어느 날 덜 자라 경험이 부족한 회색곰 한 마리가 늑대 8마리의 먹잇감을 가로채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이 회색곰은 아직 덜 자랐지만 그럼에도 우월한 체급과 힘을 가지고 있어 단 한 방에 늑대의 머리를 박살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인생은 실전이라는 말이 있죠. 늑대들은 회색곰의 출현에도 겁먹지 않고 집요하게 회색곰을 둘러싸며 후방을 공격합니다. 이리저리 달려드는 늑대들을 쳐내느라 정신이 없는 회색곰은 급기야 늑대들을 등지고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한 마리의 늑대가 도망치는 곰의 뒷다리를 물며 쐐기를 박는데요. 아성체 회색곰은 늑대들이 절대 만만한 경쟁자들이 아니라는 교훈을 얻었을 겁니다. 먹이를 구하기 어려운 건기에 아프리카 케냐의 강 주변에서 사자들이 한 마리의 코끼리 사체를 발견합니다. 엄청난 양의 고기를 얻을 수 있는 이 같은 기회는 절대 쉽게 오는 것이 아닌데요. 그러나 이 고기를 노리는 매우 위험한 동물이 강 속에서 움직입니다. 엄청난 치악력과 날카로운 이빨, 거대한 턱을 가진 몸길이 3m의 나일악어 한 마리가 코끼리 사체를 사수하기 위해 다가오는데요. 아직 갈기가 완전히 자라지 않은 숫사자 한 마리가 나일악어를 쫓아내려 하지만 굶주린 악어는 언제라도 사자를 내동댕이 쳐버릴 수 있는 커다란 턱을 쩍 벌린 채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혼자서는 이 악어를 상대하기 어려운 상황, 사자들은 세 마리가 몰려들었고 한 마리가 악어의 시선을 끄는 사이 나머지 두 마리가 악어의 등 부분으로 달려들어 물어뜯습니다. 그러나 다른 동물들과 달리 단단한 가죽과 바둑알 같은 뼈로 무장한 악어의 등갑에 타격을 주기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큰 초식동물들과 달리 악어에게는 강력한 근육으로 이뤄져 있는 긴 꼬리가 있습니다. 이대로는 둘 중 어느 한쪽도 먹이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 사자들이 잔머리를 굴립니다. 한 마리 사자가 주의를 끄는 동안 다른 두 마리는 코끼리 사체에 다가가 배를 채우는 것이죠. 악어는 친구들을 데려오지 않은 것을 크게 후회할 듯합니다. 아프리카 대륙, 아니 지상에서 가장 거대한 헤비급 매치가 벌어집니다. 지상 최대의 동물 아프리카 코끼리와 아프리카 전차라 불리는 코뿔소의 한치도 양보할 수 없는 대결이 벌어진 것입니다. 발정기에 접어들어 넘치는 테스토스테론으로 난폭해진 수컷 아프리카 코끼리 한 마리가 다짜고짜 가만히 있는 코뿔소에게 달려들어 넘어뜨리려 합니다. 최대 2톤에 달하는 아프리카 흰 코뿔소라고 해도 체중이 최대 7톤에 달하는 수컷 아프리카 코끼리에 대적할 수는 없는데요. 그러나 낮은 체고와 잘 잡힌 무게중심으로 흰 코뿔소는 아프리카 코끼리가 밀어붙이는데도 넘어지지 않고 방향을 틀며 자세를 고쳐잡습니다. 그리고는 1.5m 길이에 육박하는 코의 뿔을 들어올려 연약한 코끼리 아랫목을 위협하는데요. 이 뿔에 급소인 목을 찔릴 경우 아무리 거대한 코끼리라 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끼리는 압도적인 체급과 힘으로 코뿔소를 밀어붙여 넘어뜨리고 그 위로 올라타려 하는데요. 코끼리가 올라탈 경우에 제 아무리 동물계 전차라 불리는 코뿔소라지만 통째로 찌그러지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코뿔소로서 최선의 선택은 코끼리의 공격을 방어하며 물러나는 것인데요. 체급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코끼리의 공격에 넘어지지 않고 버텨낸 코뿔소는 뒷걸음질 치며 숲을 사이로 달아날 수 있었고, 코끼리는 또 다른 상대에게 화풀이를 하기 위해 이동합니다.
오늘 동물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